여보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네, 선생님. <laughs> 네네.
잘 있어요?
통화 잠깐 괜찮으세요?
어, 괜찮아요.
아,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가 예, 지역 소멸하고 인구감소에 대한 얘기거든요.
음, 지역소멸,
지금 인제 언론하고 이제 학계에서 막 난리잖아요, 인구 감소한다고.
음,
뭐 인- 인구 절벽하고 지금 뭐 초등학교에 입학생이 하나도 없는 학교가 막 속출하고 막 다 문 닫고요.
음, 그렇지. 음,
막 그러고 있으니까.
우리 동네도 여기 이사 오니까는 있던 학교가 없어져 있더라고.
아, 그래요?
예.
폐교가 된 거네요.
폐교가 됐지. 그래갖고 무슨 휴양, 휴양림? 아, 휴양 뭐 하는데 해갖고 뭐 텐트로 장기 숙박하고 뭐 그런 애들이 와서 어, 저기 진을 치고 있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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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는 인제 그 인구가 감소하면 과연 대한민국에 큰 위기가 올까?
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무슨
아니 그래도 이유가 있- 그렇게 생각하는 그러니까 인구가 감, 감소하면은 어, 걔네들이 얘기하는 어, 주 이유가 결국 인구가 감소하면은 경제인구가 없어질 거고 결국에는 그런 거로 이제 주 얘기를 많이 화두를 풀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갖고 결국에는 뭐 나이 뭐 칠십 넘어서 일하는 사람들이 경제를 뭐 챙겨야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빨리 애를 많이 낳고 뭐 그래야 된다.
그렇죠.
메커니즘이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막 몇백조를 쓰고 막 그러지 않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써, 쓴들 뭐, 저, 해초, 저기, 그거 효과도 없는데.
그렇죠. 예. 근데 생각해 보면 사실 저도 저도 애를 낳을 때 지금 인제 MZ세대가 인제 애를 낳으면은 인제 자기가 앞으로 어떻게 살지 되게 막막하고 뭐 인제 자기 자식들도 이렇게 불안한 세상에 내놓을 수 없고 막 그리고 이제 좀 더 인제 자기만의 그 시간을 좀 갖고 싶고 이래 갖고 지금 아이를 안 낳는 거잖아요.
음, 그렇지.
예. 근데 사실 생각해 보면 저는 이제 스물아홉 살에 낳았거든요.
음,
근데 저 역시도 아주 불투명했어요. 뭘 해야 될지도 몰랐고 그냥 대학원생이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제가 우- 우리 집도 엄청 가난해 가지고 신혼생활도 되게, 되게 초라하게 시작했거든요.
예,
예. 단칸방에서. 근데 저 역시도 되게 불안하고 그랬는데 그 아이를 인제 키우면서 살다 보니까 저는 인제 지금 마흔 사십 대 중반이 된 거잖아요.
그렇지.
근데 선생님 때도 마찬가지고 제 때까지는 그냥 성인이 되면 결혼을 하고 그리고 안 그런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이를 갖고 그리고 두 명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한 명 정도는 낳아 가지고 키워야 이게 사람 사는 방법이다. 뭐 대충 이런 식으로 해 가지고 가난하나 부자나 다 어느 정도 결혼 생활도 하고 아이도 낳고 사실 그런 거 아닐까요?
아니, 그 우리네, 우리 시대 때의 삶은 그랬지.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그게 아니니까 그게 큰 문제인데 결국에는 그런 것들이 모든 게 이제 그 경제 원리잖아요.
그렇죠. 네.
요새 뭐 뭐냐 그런 뭐냐 애들 부동산 몰빵하는 어 그런 것도 그렇고 다 그런 그런 게 이유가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니까 그게 이제 뭐 그 걔네들이 그 사람들이 요구 얘기하는 그 주제어가 결국엔 그거잖아요.
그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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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인제 생각을 해 보면 <coughs> 지금이 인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잖아요.
그렇지, 사 차.
그러니까 십팔 세기에 인제 증기기관 발명되면서 인제 기계화가 된 일 차 산업혁명이 있고 그다음에 인제 컨베이어 시스템 나오면서 대량 생산을 하게 된 이 차 산업혁명이 있고요.
음,
그다음에 컴퓨터랑 인터넷 지식정보혁명이 된 그 삼 차 산업혁명이 있고 지금이 인제 인공지능하고 빅데이터 정보혁명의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인데 제 문제는 뭐냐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요.
음, 음.
일 차 산업혁명부터 인구에 의존한 생산성은 점점 들어 줄어들고 있었다고 저는 봐요.
그렇지.
그래서 항상 영 그러니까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시작됐으니까 영국에서 먼저 데모도 시작하고 어 자기들도 이게 살 권리가 있다.
결국은. 음.
뭐 인간답게 대우해 달라 뭐 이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직장 잘리면은 그 직장 다니게 해 달라 뭐 이러면서 계속 조르고 데모하고 인제 그런 상황이 계속 반복된 거잖아요.
그렇지. 그게 이제 점점 그 산업의 발전에 따라서 더 뭐 심각화가 된 거지.
네. 네. 그러면서 인제 일 차 산업혁명 지나고 이 차 산업혁명 때 인제 컨베이어 시스템 되면서 더 줄어들고요.
음.
그다음에 삼 차 산업혁명 되면서 컴퓨터랑 인터넷이 대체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지니까 사람들이 인제 사 똑똑한 사람들 아니면 양질의 일자리를 얻을 수 없는 상황이 사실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사실 엄밀하게 얘기를 하면은 예 냉정하게 좀 얘기를 하면은. 그래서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데 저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전혀 다른 문제가 펼쳐질 것 같아요, 삼 차 산업혁명하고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나라도 지금 로봇이 많이 있지만 지금 많은 인력들을 로봇이 대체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지.
그래 가지고 지금 커피숍도 로봇이 대체하고 식당도 로봇이 대체하고 좀 있으면 인제 그 법원에 있는 변호하는 사람들, 그다음에 의사 같은 사람들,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 지금 인제 다 이제 상당수가 로봇으로 대체가 될 거고 인간이 예전에 했었던 일들 많은 일들을 많은 그 로봇들이 대체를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건 맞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앞으로는 노동력을 많이 가진 국가, 좋은 자원을 많이 가진 국가가 선진국으로서 전 세계를 리드해 가는 것이 아니라 양질의 기술력을 확보하면서 많은 자본력을 투입해서 로봇을 양질의 조- 로봇을 많이 확보할 수 있고 그 로봇들을 잘 컨트롤할 수 있는 양질의 인력을 확보하고 있는 국가가 저는 선진국으로서의 지위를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아니, 근데 그거, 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일가견이 있는 말인데, 결국에는 그 관점이라는 게 걔네들이 얼마나 그 인간이 하는 일을 그, 저기, 대체할 수 있을까.
네. 네.
결국에는 이제 기술의 문제인데, 그죠?
네.
기술의 문제고, 어, 뭐, 지금 뭐, 예- 얘기하는, 예를 들어서 뭐, 챗 지피티 뭐 그런 거 얘기를 하지만은 그런 것들이 뭐 지금 뭐 말만 나오면 에이아이 하면 그다음에 챗 지피티 나오고 그러는데 결국엔 그 챗 지피티도 지금 그 수준이 처음에는 아주 좋다 그랬지만은 저기 엉뚱한 대답을 하는 경우도 많다 그러더라고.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네네네.
어, 그러면 결국에는 그런 것들이 이 maturity level이 성숙도가 얼마나 저기 되느냐에 따라서 결국에는 그 성숙도라는 게 하나는 그런 기술의 어떤 수준 높은 아까 얘기한 그런 거하고 또 한 축은 결국에는 그 걔네들을 잘 컨트롤해 갖고 인간이 걔네들을 지배하는 그런 사회가 되지 않, 되면은 심 선생 말씀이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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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능하다고 보여. 근데 우리 보면은 티비에 보면은 그러지 못한 게 에스에프 영화에 많잖아.
네.
그죠?
네.
그런 것들이 걱정이 되는 거지. 근데 실제로 그게 가능하려면 얼마나 많은 팩트들이 그 뒷받침을 해줘야 되느냐, 그거에 대한 거는 고민이 많이 필요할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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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 저는 가령 지금은 지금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의 로봇이 제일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인구 대비해서.
아, 인구 대비?
예, 예, 인구 대비해서 제일 많은데 그 이유가 그 미국이나 그 지금 이유 쪽에서는 지금 사람들이 자꾸 일자리를 잃으니까 로봇을 일부러 설치를 안 한대요.
음, 음, 컨트롤하는 거네.
네네네. 컨트롤을 하고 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상황을 보면은 저희가 그 왜 그 뭐지? 캐- 경차 캐스퍼를 판매하는데 이제 그 사람 세일즈를 안 써보고 그러니까 캐스퍼에만 한해서 사람이 세일즈를 안 하고 그 온라인으로만 판매를 하는 시스템을 우리나라에 시범적으로 해봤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사실상 전 차종에 할 수 있는데 그거를 안 하는 이유는 그렇게 되면 지금 그 현대자동차랑 기아자동차랑 그런 데서 세일즈 해갖고 먹고 사는 인력들이 일자리를 완전히 통째로 다 잃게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거를 유보시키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런 지금 제가 생각할 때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에 지금 뭐랄까 지금 첨단 기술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이런 선진 국가들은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지 못한 못하는 게 아니라 기술력은 확보하고 있는데 이제 과거에 그러니까 인간들에게 임금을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바꾸기 위해서는 바꾸는 그 과도기적인 시기가 아닌가 지금이. 저는 지금 그렇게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꼭 그 뭐 아까 처음에 얘기한 그 로봇뿐만 아니라 아까 좀 전에 말한 그 이 온라인 시스템이 일하는 게 결국에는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 그 만든 시 물론 로봇도 마찬가지지만은 뭐 usability가 있고 그런 유저 익스피리언스 관점에서 시스템을 잘 만들고 그러면은 사실은 뭐 사람이 필요 없죠.
네네. 네네. 네. 네.
온라인만 잘 쓸 수 있게 만들면은 결국에는 그 어차피 어, 어떻게 보면은 프라이스도 더 그러니까 고- 이제 소비자가 받을 수 있는 금액도 더 떨어질 수도 있고 뭐 그러는 건데 그거를 이제 이 사회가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이 추가 확, 확산을 갖다가 이제 머뭇머뭇거리고 서서히 하고 있다 그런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네. 네. 음. 네. 네네. 맞습니다.
뭐 그 말도 일리는 있긴 있- 있네.
음.
그러니까 출산율이 뭐 우리나라가 뭐 제일 낮다고 뭐 지난번에 들은 것 같은데 그래도 미래 사회는 뭐 큰 문제 없다.
그렇죠. 네.
뭐 이제 그런 결론으로 이렇게 그 생각을 하는 거잖아. 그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모르겠어.
예.
그 분기점이 얼마나 될지가 참 중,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이 어느 정도 이제 그 이 세대 간, 세대층 간의 어떤 사람이 어느 정도의 그 세대별로 어느 정도는 돼야지 이 사회가 그 뭐 로봇 사회 또는 시스템 사회랑 연동을 해갖고 잘 이렇게 밸런스를 맞추면서 살 수 있을 거다.
네. 네. 네.
그런 나름대로 그 확신이 필요할 것 같아.
네. 그러니까요. <clears throat> 아니 저는 음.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이제 그런 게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그런 이 사람들의 어떤 그, 그 막연한 불안감, 막연한 불안감이 더 클 것 같아.
네. 예.
내가 볼 때는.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지금처럼 그냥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면 아, 맞아.
그렇죠.
애, 애 그런데 아 그러면서도 나라는 얘기도 뭐 함부로 자- 쉽게 못하는 것 같고 요새 저, 저기 부모들이 자식들한테 어, 왜냐하면 이제 그게 결국에는 지금 뭐 그 엠포 세대라는 그 청년 시대의 문제가 우리가 수년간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고 청년한테 좀 더 나은 삶을 보장해야 된다는 목소리는 커지지만은 또 저기 뭐 작년에 작년 같은 경우 뭐 작년인지 하여간 청년들의 이제 표심을 잡기 위해서 얘네들이 뭐 청년 기본법을 만들고 이러고 저러고 했지만은 청년의 삶은 변화하고 있지는 않는 것 같거든.
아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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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러면은 정책만 괜히 막 떠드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갖고 있는 기존 사회보장제도가 사회경제적으로 취약한 이 청년 세대를 진짜 충분히 포괄하지 못해, 못하는 문제를 계산해야지만 뭐 자신이 어느 정도만 노력하면 어디서 무엇을 하든 충분히 잘 살 수 있다라는 어떤 환경을 마련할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나머지 어떤 사회 구조적인 그런 문제도 이게 이제 내가 지금 청년을 얘기했는데 나중에 그런 아, 로봇과 인간이 밸런스를 한 그런 사회가 돼도 이런 문제가 없다라는 거를 말대로 그런 환경을 마련하는 게 이렇게 이 병행을 하면서 간다면 가능하지 않을까?
예. 네. 음. 네. 네. 음. 네.
뭐 그런 생각이 드네. 이제, 이제 대화를 난 생각을 안 해봤는데 심 선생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 이제 그런 것들이 지금 현재는 우리는 청년의 문제가 있거든.
어. 네, 네. 네. 네.
불평등의 문제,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네네.
예. 그렇게 생각이 드네.
아, 저, 저도 이제 사실 비슷한 입장인데, 어, 가령 이제, 이제 인구가 줄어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제, 그, 아, 사람들이 이제 그 태어나질 않아가지고 인구가 줄어들어서 노년층이 많아지고 젊은 청년층이 줄어들게 되면 줄어든, 그러니까 그, 이- 일할 수 있는 노동력이 줄어드는데, 만약에 그 자리에 예, 막 로봇이나 레- 이런 게 대체가 됐을 때 좋은 방법을 찾을 수도 있는데, 여기에 이제 그, 그 중요한 전제는 뭐냐면은 우리나라가 최첨단의 기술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위기의식을 느끼고, 왜냐면은 저희 나라는 인- 국토도 작고 사실 인구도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으니까 전 국민이 좀 힘을 모아서 좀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 또 미래를 빠르게 준비했을 때 가능한 상황인 거지. 지금처럼 뭐 현재에 좀 이렇게 좀 안주하고 벌어놓은 돈으로 이렇게 복지 정책에 뭐 돈을 쏟아 붓- 붓고 그다음에 그 서로 이렇게 뭐 이익단체들 만들어서 그 지방에 내려가면 왜 지금 국가보조금에 다 의존하고 있는 기관도 되게 많거든요. 그런 기관들 막 계속 생산해내고 또 국가에서는 막 이- 이런 이런저런 명목으로 해가지고 막 예, 예, 그렇게 하고 또, 또 편한 일 하면서 돈을 많이 받고 하는, 받이- 많이 받고 싶어 하는 사람들 늘어나고 에스엔에스 하면서 남들 눈 의식하면서 경제력에 안 맞는 사치 부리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나라에서는 나는 희망이 없다.
음, 음. 눈물도 퍼주고.
그런 건 희망은 없지만 만약 우리나라 사람들 머리 좋고 배운 거 많고 기술력 좋고 산업 인프라 좋고 첨단 기술도 다 갖춰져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미래에 대해서 준비를 제대로 하면은 나는 이 인구 문제를 또 다른 차원에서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저희가 그 아직 배움이 많지 않아서 어 잘못 판단할 수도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한번 선생님께 의견을 한번 여쭤보고 싶었어요.
아니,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사실은 심선생처럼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얼마나 있을까 싶어, 사실은.
<laughs> 예.
어. 근데 이제 뭐 일단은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가 그 뭐야 뭐야 종합 좀 박정희 대통령이 그 박정희 대통령이 뭐 잘한 것도 있고 못한 것도 있지만은 사실은 엄청난 그 저 우리나라 사람들이 엄청나게 일을 열심히 해- 열심히지 일을 이기- 나도 뭐 저 월화수목 금금금을 오십 대까지 했으니까 <laughs>
음. 네. 네. 그렇죠. 예. 네네. <laughs> 네,
네.
그런 거를 통해서 결국에는 지금 이 사회가 지금 우리나라가 이 정도로 먹고 살고 있는 건데, 말대로 어떤, 그러니까 그 내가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김 선생이 생각하는 미래를 준비하는 거를 뭐 그게 어떤 모델이라도 모델이라도 생각을 해갖고 지금서부터 준비하면은 그거를 저기 잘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
네네. 네. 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